네, 금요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따뜻해진 날씨만큼 증시에도 좀 봄이 오면 좋으련만 오늘 아시아 증시 대부분 좀 추운 모습이죠.
맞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우려로 아직 증시에는 봄이 오지 않은 모습인데요. 금요일장 마감 상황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죠.
네, 금요일 마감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약세를 보였는데요. 그나마 코스피만이 좀 선방한 모습이었습니다. 인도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음,
코스피 영 점 이 퍼센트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그 외에 아시아 증시는 대부분 지금 하락한 모습인데요.
어, 네.
뭐 일본도 그렇고요. 베트남, 대만, 그리고 중국 증시가 좀 약했는데 그중에서 홍콩 항생이 오늘 이 퍼센트로 가장 낙폭이 깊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중화권 증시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본토와 홍콩 증시에서는 기술주들의 낙폭이 좀 큰 모습이었습니다. 기술주로의 수급 쏠림 현상은 조금 좀 진정이 됐지만 단기 편입 비중이 과도해서 신규 자금 유입이 좀 축소가 됐는데요. 상해 종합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혼조세를 보이다가 오후가 될수록 좀 낙폭을 확대를 해서요. 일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또 심천종합은 종일 파란불을 보였습니다. 일 점 팔 퍼센트 약세 보였습니다. 또 홍콩 항생 같은 경우에는 이 홍콩은 오후에, 오전에 기술주들의 낙폭이 컸다가 오후 들어서 더 낙폭을 키워서 이 퍼센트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특징주들 보시면요. 오늘 비야디가 좀 팔 퍼센트로 많이 하락한 모습이었고요.
네.
또 에스엠아이씨도 육 퍼센트로 좀 급락을 했습니다. 그 외에 뭐 알리바바나 텐센트, 샤오미 같은 종목들도 일에서 이 퍼센트 가까운 낙폭을 좀 기록을 했고요. 지리자동차도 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음.
네, 또 어떤 업종이 부각이 됐는지 성현주 신영증권 연구위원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중화권 증시는 좀 힘이 빠진 모습이었는데 어떻게 분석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상해종합지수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출발하였는데요. 오후 들어 낙폭 확대하며 일 점 이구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에이치에스씨아이 지수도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 출발하였는데요. 현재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반도체, 전기차 업종들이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사 분기 실적 발표되고 있는 상황에서 좀 차익 실현 매물 출회로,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본토 증시 업종별로 살펴보면 그래도 에너지 유틸리티 업종은 좀 이틀 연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외 전 업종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티, 경기 민감 소비재 업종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홍콩 증시도 업종별로 살펴보면 통신주 제외하고는 전 업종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경기 민감 소비재, 아이티 업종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 이제 중국 전기차 기업인 니어, 니오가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요. 한 팔 퍼센트 정도 하락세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에서의 그 예상치는 한 사 분기 순손실이 사십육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한 오십오억 위안 순손실 대비 축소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가 예상됩니다. 아마도 시장에서는 올해 일 분기 판매 목표치에 좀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부터 석유가스 시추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왜 이런 건가요?
어, 본토에서도 보면 해양석유 공정 업, 어, 주가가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고 차이나 오일필드도 이 점 사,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시노펙 오일필드도 한 이 퍼센트 어제 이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홍콩 증시에서도 홍콩 증시가 약세인 반면에 차이나 오일필드 서비스는 한 일 점 팔 퍼센트 지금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지난 이십이일 북경항공대학 기계 자동차학과하고 절강대학 등 이게 연합해서 심해 소형 로봇 연구 성과를 발표했는데요. 이 로봇이 만 미터 심해에서 다양한 모드의 운동 및 자원 개발, 발굴, 탐측의 어떤 가능성을 좀 열어줬다는 점입니다. 또 이십일 날 또 상해 해양국이 상해 해양산업 발전 계획을 발표하면서 현대 해양 도시 건설 가속화를 위한 각종 정책들을 또 발표를 하면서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오일 전인대 정무 업무 보고서에서도 이 해양 경제를 발전시키고 전국 해양경제 발전 시범지역 건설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중국 내 최근 이 보고, 증권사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이 해양 발전은 지디피 성장을 이끌고 산업 성장이 좀 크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중국 해양산업 생산 규모는 처음으로 십조 위안을 돌파하면서 지디피 기여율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중국 경제에 어떻게 보면 신성장 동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 통계에 따르면 작년 글로벌 해양 탐사 개발 투자 규모가 전년 동기 대비 한 팔 점 육 퍼센트 증가를 한 반면에 육상 탐사 개발 투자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한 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는데요.
또한 올해에 글로벌 그 upstream 자본 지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그 규모가 한 약 오천팔백이십사억 달러 이상으로 전년 동기 대비 한 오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같이 oilfield 서비스 경기가 좋은 상황에서 관련주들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상 중화권 증시 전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현주 신영증권 연구위원에게 중화권 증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중화권 헤드라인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네, 오늘 첫 번째 이슈는 또 어떤 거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첫 번째 헤드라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상하이시 정부가 해양 경제 육성을 위한 정책을 공개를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심해 기술 관련주들이 오늘 강세를 보였다는 내용입니다. 상하이시 정부는 해양 선진 제조업, 서비스업을 육성하고 해상 신재생에너지와 해양 신소재, 해양 제약바이오 등 다양한 산업을 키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면은 이런 심해 기술 관련주로는 어떤 종목들이 좀 있을까요?
네, 오늘 상한가를 찍은 종목들이 꽤 많았는데요.
오.
어, 석유 탐사와 시추 장비를 제조하는 신계홀딩스가 칠 거래일 연속 좀 상한가를 보였습니다.
헉! 네.
어, 지금 보시면요, 나오는 걸 보시면 삼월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죠.
엄청난데요?
네, 정말 급격한 <laughs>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또 거력상고도 보겠습니다. 육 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찍었고 오늘도 역시나 상한가를 터치를 하긴 했는데 나중에는 조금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음. 음.
어, 삼월 주가 흐름도 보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좀 우상향 곡선을 지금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동방해양도 오늘 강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 장도 체크를 해보시면요. 상한가는 오늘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구 퍼센트대 상승을 했거든요.
어, 네.
어, 그리고 삼월 주가 흐름도 여전히 좋은 모습입니다.
네, 이런 심해 기술주들 앞으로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계속해서 저희가 좀 팔로우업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또 두 번째 헤드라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아이티 대기업인 화웨이가 새로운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채용한 폴더블 폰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어제 저녁에 제품 발표회를 통해서 퓨라 X를 공개를 했는데요.
네.
어, 영상을 지금 제가 가져와 봤는데 보시면 접은 상태의 화면은 정사각형이고요.
네.
또 옆으로 열면 십육 대 십 화면의 비율에 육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구현이 됐다고 합니다.
오.
특징적인 게 하나 있는데 굉장히 신기한 게 하나가 추가가 됐더라고요.
네네. 네.
이 눈동자 페이지 넘기기 기능이 적용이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전자책을 볼 때 눈동자를 따라서 이 스마트폰이 눈동자를 인식을 해서 페이지가 넘어가면 이제 다음 장으로 이제 저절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음. 자동으로요? 어, 너무 편리한데요?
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그쵸?
<gasps> 야, 이렇게 기술이 발전을 했다니. 그러면 오늘 이런 화웨이 관련주들 주가는 좀 어땠어요?
근데 어찌된 일인지 오늘 관련주들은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주가 차트를 보시면요.
음.
대보과기의 주가가 칠 퍼센트 가까이 오늘 밀린 모습이었어요.
오, 많이 빠졌는데요?
그러니까요. 좀 반영을 하지 못했고 또 화인테크 역시나 좀 내림세를 기록을 했는데요.
네.
하락 출발했다가 낙폭을 점차 키우면서 오늘 사 퍼센트대 마감을 했고, 어, 보시면 사 일 연속 좀 급락을 한 모습입니다.
음, 저는 되게 신기한 뉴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시시한 반응이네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슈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마지막 소식은 어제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한 핀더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관련 기사를 먼저 볼까요? 테무의 모회사인 핀더더 실적이 매출은 예상을 하회하긴 했는데요.
음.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기대치를 상회하면서 이 주가는 좀 혼조세를 보이다가 상승 마감했다는 내용입니다.
야.
어, 저기 컨퍼런스 콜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매출 성장 둔화에 대한 질문에는 외부 불확실성과 경제 심화로 수익이 영향을 받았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다만 장기 목표에 대해서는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음.
플랫폼이 품질 중심의 성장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네.
공급망의 발전과 또 현대화가 이뤄지면서 점점 더 많은 고품질의 상인과 제품이 좀 등장할 것이라면서, 어, 그렇게 되면 소비자들에게 더 다양한 품질을, 어, 그리고 상품을 제공할 수 있을 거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아니, 테무에서 이렇게 고품질이 나온다고 하니까 좀 와닿지는 않아요, 사실은.
<laughs> 그래서 웃은 거군요.
네. <laughs>
혹시 테무에서 뭐 사본 적 있으세요?
제가 직접 사본 적은 없는데 주변에서 산 거 보면 한 하루 이틀 만에 망가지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거의 일회용품 수준이었는데 나아질 수도 있겠죠?
요즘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뭐 테무에서 온 정우성 약간 이런 <laughs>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던데 그래도 뭐 품질이 좀 향상되면 소비자 입장에선 좋은 거니까 네, 지켜봐야겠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음.
주가 흐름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간밤 나스닥에 상장된 핀더더 홀딩스의 주가를 보시면 사 퍼센트 가까이 오름세를 나타냈는데요.
어.
어, 근데 프리마켓에서는 삼 퍼센트대 좀 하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네요.
네, 이렇게 중화권 증시 오늘 체크를 해봤고 일본 시황은 또 어떻게 됐나요?
네, 오늘 일본 시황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어, 변동성이 좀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니케이 지수가 오늘 하락세로 출발을 했는데요. 상승 반전에는 좀 빠르게 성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장 초반에는 도쿄 일렉트론과 어드반테스트 등 반도체 관련주들의 좀 매수세가 쏠리면서 지수를 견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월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는데요. 예상치를 좀 상회하는 내용이 등장하면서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에 금융주들도 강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다만 이런 부분들이 엔화 강세를 또 끌어당기면서요. 일본 증시에는 전반적인 부담으로 작용해서 지수가 장 막판에 다시금 하락 전환에 결국 약보합권에서 거래 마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어, 이어서 시총 상위주들 흐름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시총 상위주들 움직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오늘 도요타 자동차의 약세가 좀 눈에 띕니다.
오, 그러네요.
도요타의 자회사인 히노모터스가 이 미국에서 배기가스 데이터를 위조한 행각이 좀 밝혀졌는데요.
음,
무려 십육억 달러의 벌금을 지불하게 됐다고 하거든요.
네.
이 같은 소식에 오늘 장에서는 좀 매도세가 우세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금융주들 흐름 보시면 미쓰비시와 스미토모 굉장히 큰 폭의 강세를 보였는데요. 금리 인상 기대감에 따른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니그룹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장에서는 어, 강세를 시현했고요. 닌텐도도 삼 퍼센트대 강세 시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거래 상위주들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래 상위 종목들 한번 보시면 어, 이번 주에 상상한, 상장한 종목이었죠. 제이엑스 금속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에서도 이 강세 흐름 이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과 거래 대금 측면에서도 보시면은 금융주들 움직임이 큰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음. 네.
어드반테스트와 같은 반도체주들이 장 초반에는 이 흐름이 좋았는데 엔화 강세의 영향으로 장 막판 들어서 이렇게 하락 전환하는 모습 보이면서 결국 이 퍼센트대 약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소프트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 암페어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어제 휴장이었지만 또 들려왔었잖아요.
네.
이 같은 소식에 오늘 장에서도 좀 좋은 흐름 이어갔고요. 중공업주들은 오늘 장에서는 약세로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음, 오늘 확실히 금융주들이 좀 강한 모습이었네요.
그쵸.
네, 그렇다면 오늘 이슈는 또 어떤 게 있는지 어떤 걸 준비를 했나요?
어, 오늘 아무래도 금융주와 관련된 이야기를 처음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월 일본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가 전년 동월 대비해서 삼 퍼센트대 상승한 걸로 나왔는데요. 일본은행의 이 퍼센트대 물가 목표를 상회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다시금 이 추가 금리 인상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일본 금융주들의 상승세로 이어지는 하루였습니다.
음.
어, 제가 기사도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은 삼 퍼센트대로 발표가 됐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총무성의 발표 자료도 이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자료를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 종합지수로 따져봤을 때도 이제 백십 점 팔로 첫 번째 줄에 나와 있죠.
음. 네.
전년 동월 대비해서 삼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다는 내용이고요. 이 변동성이 큰 신선식품을 제외한 종합지수 두 번째 이 번으로 가보셔도 마찬가지 삼 퍼센트대 상승한 점, 어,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선식품과 에너지까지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육 퍼센트대 상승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래프로도 한번 살펴보시면 첫 번째부터 종합지수 그리고 신선식품 제외, 신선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지수인데요. 셋 다 추세적으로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이 어제 우에다 총재가 인플레와 관련해서 뭐 아직까지는 괜찮다 이런 좀 비둘기파적인 면모를 좀 보였었는데 오늘 나온 데이터로 한번 살펴보시면 일본의 물가가 결국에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국면이기 때문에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유지된다라는 의견에 좀 무게감이 실렸습니다.
음. 음. 어제 막 칠월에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하지 않았나요?
아, 맞습니다.
그쵸?
칠월을 아무래도 지배적으로 보고 있긴 한데요. 그 어제 나온 기사에 보면 일단 오월에도 가능성은 열어둔다.
네. 아, 그래요?
그쵸, 이런 이야기가 좀 있었거든요.
음. 네.
이 같은 소식에 오늘 미쓰비시 유에프제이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래 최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한번 보였는데요. 주가 흐름 보시면 아, 정말 가지고 있었다면 정말 좋았겠죠?
<laughs> 아까 좀 실, 슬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저런 거를 샀었어야 했는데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네. 네.
그리고 스미토모 미쓰이 같은 경우에도 이어서 살펴보시면요. 오늘 장에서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대 강세 시현했습니다. 미즈호 파이낸셜 그룹도 살펴보도록 할까요? 미즈호 같은 경우에도 이어서 오늘 장에서 강세 보였고요. 그리고 은행주가 아닌 이 증권이라든지 이런 쪽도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 노무라 홀딩스도 오늘 장에서 강세 보였습니다.
음.
다이아 증권도 한번 살펴볼까요? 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에서는 좀 마지막에 윗꼬리가 좀 달리는 모습이 나오긴 했는데요. 추세적으로 살펴보자면 최근 들어서 흐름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는 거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금리 인상은 결국에는 이 은행들의 이자 마진 개선 그리고 증권사들의 이 투자 확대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런 은행주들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다만 관세 리스크가 해소되진 않았기 때문에 비오제이의 의견과 방향성은 또 어떨지 따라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일단 오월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소식은 어떤 게 있죠?
네, 오늘 일본 중고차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또 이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본 중고차의 대표적인 수출 시장이 스리랑카였는데요. 이 스리랑카마저도 중국 전기차, 특히 비야디의 도전이 거세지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네.
이 스리랑카 도로에서는 일본의 스즈키와 도요타 차량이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좀 책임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십구로 이 경제 위기가 오면서 자동차 수입이 좀 전면적으로 금지가 됐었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 수입 금지 조치가 해제가 되긴 했습니다.
네.
다만 여러 가지 규제가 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일본 차들이 그 시장의 점유율을 지키기에는 살짝 어려운 환경이 있었는데요. 이 틈을 타서 이 비야디가 시장을 장악 중이라고 합니다.
네.
비야디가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시장에 쇼룸을 오픈하면서 이런 수입 금지 조치 전에 시장을 좀 선점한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세금 감면 혜택이 굉장히 좋아서 이 동일한 등급의 모델로 봤을 때는 일본 차량보다 훨씬 수천 달러 정도 저렴한 상황이라고 하네요.
음. 요즘 진짜 비야디의 행보가 굉장히 무섭네요.
그쵸. 일본 차들이 벌벌 떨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요. 네, 미얀마에서도 일본 중고차가 좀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고요?
네, 일본 중고차가 이 미얀마에서도 원래는 점유율이 엄청났었거든요.
네.
어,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 관세 면제 조치와 그리고 미얀마에서도 이 휘발유 차량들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 중고차의 수요가 십 년 전보다 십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음.
어, 다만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일본 중고차의 수출로만 보자면 아직까지는 백오십만 대를 넘어서서 이 사상 최고치를 지켜가고 있는 시점이라고 하는데요.
네.
중국도 한번 살펴보시면 중국의 중고차 수출 신기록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왔거든요.
네.
두 나라 모두 중고차 수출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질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음.
업계에서 가장 걱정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중고차 시장의 이 우위를 뺏기고 나면 결국 신차도 이 우위를 선점할 수 없게 될 것이다.
네.
영향력이 감소될 것이다.
네.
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일본 자동차 업계가 이런 상황에 있어서 과연 어떻게 좀 대비를 하고 대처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최근에 한국 그 중고차 시장에도 비야디가 좀 오면서 현대차랑, 예, 그쵸.
맞아요. 저희 그 얘기했었잖아요. 네.
현대차랑 기아도 좀 위협을 받고 있다 했는데 역시나 일본 차도 지금 어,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이어지는 소식은 또 어떤 게 있죠?
어, 이어지는 소식도 자동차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 우리 장에서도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한국 배터리 기업인 에스케이온이 일본의 닛산과 대규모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약 백만 대 분량이라고 하는데요. 에스케이온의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서 생산된 배터리들이 닛산의 미시시피주 공장으로 이동이 돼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닛산은 이번 계약을 통해서 미국 내 전기차 투자 확대로의 이 움직임을 좀 끌고 가려는 모습인데요. 향후 닛산의 전기차 전환 전략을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소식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어, 국내 증시에서 좀 많이 상승을 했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 점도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금요일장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림 씨, 지난주 수요일에 여의도 제티 혹시 박준석 와우글로벌 파트너 편 보셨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봤습니다.
어, 보셨나요?
네. 어, 특히나 이 직접 탐방을 다녀오신 이 중국 기업에 대한 반응들이 좀 뜨겁던데 역시나 <laughs> 이제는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청자분들도 중국 투자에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박준석 파트너가 중국 실전 무료 특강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아래 번호로 신청을 하셔서 중국 투자 기초부터 유망 종목까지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무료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금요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